자, 순서 배열 문제입니다. 해보자. 문장이 좀 긴데 해볼게요. 너무나 많이 하고서는 필자가 처음부터 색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치? Negotiator들이 접근을 합니다. The negotiating table with the attitude. 어떤 태도를 가지냐면 터프하게 해야지. 근데 작동하지 않으면 나는 항상 softer approach, 부드럽게 접근할 수 있어. 필자가 판단을 내린 거죠. 자기가 앞에 떠든 거, 남들이 보여주는 이런 행태는 fault, 잘못된 거다. 그래서 fault in this approach, 이런 접근법이 틀렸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it assumes that your opening move will have no continuing effect, blah blah blah. 자, 그래서 네가 일단은 태도를 바꾸고 나도 한번 취했던 그 싸가지 없는 태도가 끝까지 영향 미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 자, 지금부터 해보자. 봐봐. A번부터 볼게요. 자, once they have formed that impression. 밑줄 쳐야지. S 밑줄 S. 그들이, 그 앞에 they가 있어야 돼. 맞지? 그리고 formed that impression. 그러한 인상을 형성하게 됐을 때 했으니까 앞에 뭐가 있어야 돼? 그들이 어떤 인상을 형성했다라는 얘기가 있어야 돼. 맞아요? 그래서 A 앞에는 그들. 그리고 뭐가 있어야 돼? 인상 형성. 이게 있어야 되겠네. 맞지? 그리고 이게 뭐냐면 it may be very difficult to persuade them. 설득하기가 힘들 거야. 바꾸는 거. 그래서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가 아무리 부드럽게 해도 더 이상 잘 안 먹힐 거라는 거죠. 아, 앞에는 지금 뭐야? 그들이 나와 있고 그들에 대한 뭐야? 부정적인 이미지 형성됐다는 얘기가 나와 있으면 되겠네요. 됐지? 그 다음 B번 봐봐. In fact, of course, an overly tough opening move not only communicates the nature of your demand. 네 요구의 어떤 nature를 communicate 전달할 뿐만 아니라 터프하게 네가 시작을 하게 되면 그것뿐만 아니라 뭐 또 있냐면 it also communicate, 그게 뭘 전달하냐면 처음에 그 싸가지 없이 한 게 something about you as a person, 어떤 인간으로서, 그리고 your company, 너의 회사, as a future customer or partner. 자, 미래의 customer나 파트너로서 너의 어떤 회사나 사람에 대해서 한마디로 그냥 찐따같이 보이는 그런 이미지까지도 전달할 거다. 이런 얘기가 되네요. 됐니? 자, 그 다음 C 계속 볼게. 문제 별로 안 어렵죠? Thus, 그래서라고 나왔네요. 네모 쳐야지. 그래서. 자, 결론이네. 앞에 있는 내용이 원인이 나와야 되고 뒤에가 이제 결론으로 이어지는 건데 너의 counterpart가 may interpret, 해석하게 될 거라고, your overly aggressive opening move as an indication you and your company are unreasonable. 어? 자, 부정. arbitrary, rigid, perhaps untrustworthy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뭐야?
너랑 네 회사를 이렇게 볼 거래. 너와 너의 회사 이미지가 뭐가 된 거야? 이렇게 된 건데 부정적으로. 어? 아까 내가 보던 거네? 그들이 갖고 있는 뭐야? 부정적인 인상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네요. 어디? 여기? 그래, 마지막에 그대로 나왔죠. 아, 그래서 A 앞에 뭐가 들어오는 거야? C가 오는 거네. C는 thus, 그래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얘들아, 그래서 했으니까 내용을 대충 보지 마시고 여기가 결과지요. 여기가 원인이지. 그러면 이거 문제 풀 때 조심하시면 되는 게 내용은 사실 읽다 보면 뭐 사실 별로 크게 상관없을 것 같거든. 위치가 여기는 내용이. 근데 일단은 여기서 A랑 C랑 이어지는 건 알겠죠. impression 있고 they가 있는데 인상, 더러운 인상에 대한 얘기는 여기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가 B가 어디 나와야 되는지를 보는데 B 관계를 한번 보라고. 뭐 가지고? 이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그래서 라고 얘기했으니까 결과가 나와야 되잖아. 그럼 앞에 뭐가 있어? 원인이 있어야 돼. 근데 네가 찾을 때는 어떻게 이어가면 되냐면 결과랑 원인은 자, 여기 나와 있는 명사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색이 앞에 그대로 이어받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잘 모르고 헷갈려. 아, 읽다 보면은 내용이 왜냐면 니네 순서별을 틀리는 건 문제가 어려울 때는 내용은 다 비슷비슷하잖아. 여기 와도 될 것 같고 저기 와도 될 것 같잖아. 그럴 때 확인을 하시라고. Your counterpartner가 네 상대방이 앞에 그럼 뭐가 나와야 돼? 상대가 나와 있어야 돼. 됐니? 왜? 이게 결과니까. 상대가 interpret 해석을 했어. 너의 아주 이 과하게 공격적인 opening move를 뭐로? indication으로. 뭐에 대해서? 너와 너의 회사가 또라이라고 생각한대요. 그럼 앞에 무슨 내용이 있는 거야? 너와 너의 회사가 상대에게 뭔가를 보여줬다라는 얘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결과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얘기가 앞에 무조건 언급이 돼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너랑 네 회사가 상대한테 한 행동이 없다고 하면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앞에는 너랑 네 회사가 상대한테 한 행동이 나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남아있는 B를 확인해 보라고. 나와 있는지 봐봐. 보자. Overly tough opening move 나와 있죠? Opening move 나와 있지? Communicate the nature of your demand 나와 있는데 나 뭐 찾아야 된다고 얘들아? 이게 아니라 나와 나의 회사가 나와 있어야 돼. 그래야지 결과로 이어받지. 그치? 근데 it also communicates something about you as a person and your company 나왔네요. 회사. 됐니? Communicate는 전달하는 거지. 나 혼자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근데 여기 지금 대상은 나와 있지. you랑 your company랑. 그리고 communicate 한다고 얘기했으니까 앞에 파트너가 나와 있죠. 상대가. counterpart가 나와 있고. 그래서 이어지겠네. counterpart 나와 있고 아, 너와 너의 회사. 그래서 관계가 B에서 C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확인할 때 해석하는 거 가지고 내가 뭔가 막힌다. 그러면 저렇게 찾는 거야. thus가 나왔으니까 결과야. 그럼 여기 나와 있는 명사 애들이 앞에 그대로 언급이 돼 있어야 된다고. 그럼 그 명사 언급된 걸 찾는 거야. 근데 여기 지금 보면 A 자리에는 없죠.
있니? 너와 네 회사에 대한 얘기 나와 있어, 여기? 없어. They formed an impression. It may be very, very difficult to persuade them to change that evaluation to no matter how gentle 해서 평가한다는 얘기밖에 없죠. 인상에 대한 얘기라. 너랑 네 회사에 대한 얘기는 언급되지 않았잖아. 그래서 소재를 가지고 찾아가는 거야. 특히 해석이 막혔을 때. 알겠지? 자, 이렇게 정리 끝냅니다.